지금부터 서울대왕초등학교를 소개해 볼게요. 우리 학교는 아이비 월드 스쿨이에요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아이비 월드 스쿨 인증을 받고 공식적인 아이비 월드 스쿨이 될 수 있었어요. 복도 곳곳에는 우리가 수업하면서 배웠던 걸 시각적으로 표현한 작품들이 걸려 있어요.
그럼 보건실은 어디에 있나요?
좋은 질문이에요. 일단 중앙현관으로 들어가 볼까요? 여기부터가 중요해요. 중앙현관에서 들어갔다면 왼쪽 방향으로 꺾어 들어가 주세요. 꺾어 들어가면 학부모실 바로 다음 초록색 문 교실이 바로 보건실이랍니다.
와, 이제 보건실을 쉽게 찾아갈 수 있겠네요.
교문 양쪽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 참고. 여긴 분실물 보관소인데 잃어버린 물건이 있다면 한번 가보세요. 교문 옆쪽에는 친구들과 수다를 떨 수 있는 곳도 있다고요.
대왕초, 정말 좋은걸요?
도서관과 컴퓨터실은 삼 층이고 도서관에는 재밌는 책들도 많답니다. 교무실이나 전산실은 이 층, 인쇄실이나 행정실은 일 층에 있어요. 곳곳에는 아리수를 마실 수 있는 곳도 있어요. 서울대왕 초등학교, 정말 좋죠.